안도훈입니다.
검사님, 제가 아이를 학대했대요. 다시는 우리 산이를 보지도 못하게 해요.
저 어떻게 된 겁니까? 자세히 좀 말해봐요.
몸에 상처가 있었다는데 내가 모르는 상처는 없어요. 산이 몸 구석구석 내가 안 보는 상처는 없다고요. 근데 그걸 내가 그랬대.
내 말 잘 들어요. 어떻게 된 건지 여기서도 알아볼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요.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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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!
908! 나와요. 시간 다 됐어요. 나와요.
나오라고!
아이가 마지막까지 있던 보육원에 들른 이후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
너도 내가 집착하는 거 같냐? 나도 헷갈린다. 이런다고 죽은 지혜가 살아 돌아오는 것도 아니고. 온다.
다가가도 나 괜찮은 걸까? 겁이 나 멈춰서 있어. 정말 우린 만나야 했을까? 대답을 할 수가 없어. 지울 수가 없는 상처가 아파서 다시 사랑한다는 말을 할 수가 있을까? 너를 버리고 버려도 결국 너로 세워져. 아무리 지우려 몸부림쳐봐도 울지 병처럼 내 몸 안에 퍼져가는 이 사랑을 막을 수가 없어.
대리. 대리. 강유정!
조민혁, 너하고 나 사이 알고 있었어. 우리 관계 알면서 이런 짓거리 하는 거라고!
이번엔 또 뭔데요? 대체 나한테 원하는 게 뭐야? 어디까지 해야 속이 풀리겠어요?
넌 언제까지 입 다물고 있을 생각인데?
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
너하고 안도훈, 니들이 숨기는 게 뭐야!
여러분! 여러분! 전 사람 죽인 여자입니다. 뺑소니 범이요. 돌로 쳐 죽여봤다가 나쁜 년입니다!
야!
말했어. 됐어요? 당신이 원하는 거 이런 거 아니었어?
대리.
이걸로도 모자라? 저 찾기도 뛰어들어야 시원하겠어요! 그래요!
정신 차려. 너 미쳤어!
그래, 미쳤어! 차라리 미쳤으면 좋겠어!
강유정!
다가가도 나 괜찮은 걸까? 겁이 나 멈춰서 있어. 정말 우린 만나야 했을까? 대답을 할 수가 없어. 지울 수가 없는 상처가 아파서 다시 사랑한다는 말을 할 수가 있을까?
광수, 어쩌면 저럴 수 있을까?
너를 버리고 버려도 결국 너로 채워져.
지 목숨까지 내놓으면서
아무리 지우려 몸부림쳐봐도
지키고 싶었던 게 도대체 뭘까?
차 가져오겠습니다.
불시병처럼 내 몸 안에 퍼져가는 이 사랑을 막을 수가 없어.
됐어. 됐어.
지금 뭐 하자는 거야?
포항으로 우리 아빠 찾으러 갔을 때 팔찌가 없더라.
그걸 나한테 왜 묻는데?
그날 오빠가 우리 아빠를 봤으니까.
그래, 봤어. 차에 태웠는데 자꾸 내리려고 하시더라. 이러다 사고 날까 싶어서 차를 갓길에 세웠는데 그대로 뛰쳐나가셨어.
거짓말.
비도 오고 사람도 많고 찾을 수가 없었어. 그래서 내 탓을 하고 싶은 거니?
거짓말.
거짓말이면 그래, 내가 네 아버지 갖다 버렸으면 그래서 뭐? 아버님 잘 모시지 못한 건 너야. 요양원에 모시자는 내 말 안 들은 것도 너야. 네 욕심에 네 만족이었어.
우리 아빤 오빠 믿었어.
그래, 그게 지긋지긋했어. 그래서 쫓아가서 잡지 않았으면 그게 뭐?
세워. 세워. 세워! 차 세우라고!
너 미쳤어? 사고 나면 어쩌려고?
왜 그랬어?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? 어떻게 나한테! 우리 아빠한테! 그래서 우리 산이도 데려간 거야? 그렇게 데려가 놓고 죽게 내버려 둔 거야?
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너 아주 단단히 미쳤구나.
내려. 내려. 내가 어떻게 미치지 않을 수 있어? 오빠는 어떻게 이렇게 멀쩡할 수 있어? 무릎 꿇어. 우리 산이한테, 내 아빠한테 사과해. 무릎 꿇고 빌어!
무릎 꿇으면, 사과하면 내 눈앞에서 사라질래? 더는 뒤돌아보면서 살고 싶지 않다. 그 뒤에 끝엔 네가 있어. 날 징그럽게 붙잡고 있어.
징그러워? 내가?
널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는 말, 내 오만이었어. 넌 후회하지 않는다고 했지. 난 후회해. 그날 네가 날 대신해서 간다고 했던 그날, 그때 널 버렸더라면 우리 이렇게까지 되진 않았을 거야.
후회는 이제부터 해야 될 거야. 가슴을 찢으며 후회하게 내가 그렇게 만들어줄 거야. 똑똑히 지켜봐. 네 인생에서 날, 우리 산이를, 널 아들처럼 생각했던 우리 아빠를 절대 잊지 않게 할 거야. 사라져달라고? 꿈도 꾸지 마. 어딜 가든 내가 있을 거야. 징그럽게 날 보게 될 거야. 도망칠 생각 하지 마.